누군가는 퇴사를 두려워하지만 또 누군가는 그때부터 비로소 진짜 인생을 시작합니다. 우리는 흔히 퇴직이나 은퇴를 끝으로 인식합니다. 오랫동안 몸담은 조직에서의 마지막 퇴근길을 뒤로하고 한동안 멍하니 빈 시간을 마주하는 일이 낯설고 두렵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달라졌습니다. 은퇴는 더 이상 소극적인 삶의 전환점이 아니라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두 번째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할 한 사람의 인생 전환은 이 흐름의 가장 따뜻한 증거 중 하나입니다. 전직 IT 개발자였던 김성진 씨 가명 58세는 서울 강남의 유명 외국계 기업에서 30년 넘게 근무한 경력자였습니다. 데이터와 알고리즘, 프로젝트 관리에 익숙했던 그는 은퇴를 몇 년 앞두고 극심한 번아웃을 경험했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야근, 빠르게 바뀌는 기술 트렌드, 젊은 후배들과의 세대 차이 속에서 스스로가 더 이상 이 환경과 맞지 않는다는 위기의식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은퇴는 생각보다 빨리 다가왔고 그가 가진 건 퇴직금과 경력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김성진 씨는 남은 인생을 자신이 진심으로 좋아하는 일로 채우고 싶었습니다. 오랜 시간 숨겨왔던 꿈, 바로 꽃집 운영이 떠올랐죠. 퇴직 후 그는 바로 플로리스트 학원에 등록했고 전국의 꽃시장과 카페를 돌며 배움을 시작했습니다. 6개월간의 준비 후 작은 골목에 9평 남짓한 꽃가게를 열었습니다. 이름은 느린 꽃집. 그는 IT 분야의 철저한 업무 습관을 꽃가게 운영에 접목시켰습니다. 고객 데이터를 바탕으로 계절별 인기꽃을 예측하고 정기구독 시스템을 도입했죠. 무엇보다 매일 새벽 꽃 도매시장에서 직접 고른 꽃으로만 매장을 꾸미며 신선도를 가장 중요한 가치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2년 후 느린 꽃집은 SNS에서 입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한 날이 아니라도 스스로에게 위로를 주기 위해 꽃을 사는 사람들이 늘었고 김성진 씨의 진심 어린 글귀가 담긴 포장지 문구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야 진짜 사람들과 소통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아요. 전에는 코드와 기계와 대화했다면 지금은 감정과 표정을 마주하죠. 꽃을 팔지만 사실은 위로를 건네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김성진 씨처럼 뜻밖의 직업에서 인생 역전을 이룬 은퇴자들의 이야기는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 무엇을 해야 할까가 아니라 어떻게 살고 싶은가에 집중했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사례는 55세의 교육공무원에서 은퇴한 박정혜 씨가명입니다. 평생 교직에서 학생들을 가르쳤던 그녀는 퇴직 후 자신이 가장 아끼던 물건들을 모아 작은 북카페를 열었습니다. 책과 커피, 그리고 따뜻한 말 한마디가 오가는 공간은 은퇴한 이웃들의 아지트가 되었죠. 처음엔 하루 10명도 안 되던 손님이 지역 맘카페와 블로그를 통해 소개되면서 일일 평균 방문객이 100명을 넘는 인기 공간이 되었습니다.
특히 그녀는 독서 모임을 통해 지역 내 여성 시니어들의 소통과 성장을 도왔고 자연스럽게 인생 2막을 준비하는 사람들의 커뮤니티 리더로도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조금 더 특별합니다. 직장생활 25년 차의 금융 전문가였던 최영진 씨 61세는 아내와 함께 제주도에 내려가 반려동물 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직접 제작한 반려견 목걸이, 쿠션, 수제 간식 등을 판매하면서 동시에 반려동물과의 공존을 주제로 한 작은 전시와 클래스를 운영하죠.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은퇴 후 가장 큰 공허함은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없다는 감각이었어요. 그런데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사람들의 진심, 그 따뜻함을 매일 마주하면서 제가 다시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이 사례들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은퇴 후 삶을 의미 있고 충만하게 만들 수 있는 핵심은 경제적 성공보다 자기만의 방향을 찾아가는 과정이라는 점입니다. 물론 누구나 바로 꽃집을 열거나 북카페를 시작할 수는 없습니다. 공간, 자본, 시간 등 현실적인 준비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들이 보여준 선택의 기준입니다. 바로 자신에게 질문을 던졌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는 무엇을 위해 살았지? 남은 인생은 어떻게 살고 싶은가? 이 질문에 대한 진심 어린 답변은 수십 년간의 커리어보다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준비해야 할 은퇴는 단순히 노후 자금이나 의료보험이 아니라 삶의 목적과 방향입니다. 이는 정년을 맞은 순간이 아니라 지금 당장이라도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전직 IT 전문가에서 플로리스트로의 전환처럼 인생은 생각보다 많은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첫걸음을 떼는 것입니다. 꽃을 팔든 책을 읽든 반려동물을 돌보든 당신만의 이야기를 써내려갈 수 있다면 그 삶은 이미 충분히 성공적입니다. 은퇴, 어디서부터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당신이 은퇴 후 새로운 시작을 꿈꾸고 있다면 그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을 해야 할지를 고민하는 것만큼이나 어떻게 준비할지를 철저히 계획하는 것입니다. 은퇴 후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자 한다면 단순히 좋아하는 일을 찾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 과정에서 필요한 것은 심리적 준비와 신체적 준비, 그리고 재정적 준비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를 균형 있게 갖추는 것이 은퇴 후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첫째, 은퇴 후 많은 사람들이 겪는 가장 큰 어려움은 정서적 안정을 찾는 것입니다. 직장에서의 역할이나 정해진 일상에서 벗어난 후 정체감을 잃고 우울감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은퇴는 새로운 시작의 기회일 수 있지만 그로 인한 공허함이나 불안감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자기만의 의미 있는 활동을 찾고 지속적으로 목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김성진 씨는 은퇴 후 자신이 진정으로 좋아하는 꽃집 운영을 통해 이 위기를 극복했고 그 과정을 통해 삶의 새로운 목적을 발견했습니다. 자기 정체성을 유지하고 지속적인 목표를 세운다면 은퇴 후에도 행복하고 충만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둘째, 신체적인 준비는 은퇴 후 건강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은퇴 후 활동적인 생활을 지속하는 사람들은 그만큼 치매나 심혈관계 질환의 발병률이 낮아지고 삶의 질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즉, 은퇴 후에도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30분 정도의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하거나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문제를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 후에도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초가 됩니다. 셋째, 재정적인 준비는 누구에게나 중요한 문제입니다. 은퇴 후 경제적 안정이 보장되지 않으면 아무리 멋진 계획을 세운다 해도 삶의 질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은퇴 전에는 저축과 투자를 통해 재정적인 안전망을 구축하는 것이 필요하고 은퇴 후에는 새로운 수입원을 찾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최영진 씨는 은퇴 후 제주도에서 반려동물 관련 사업을 시작하며 새로운 수입원을 창출했습니다. 이처럼 은퇴 후에도 재정적인 안정을 이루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결국 은퇴 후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한 핵심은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심리적, 신체적, 재정적 준비가 제대로 갖추어진다면 은퇴는 단순한 끝이 아니라 새로운 기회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각자의 인생 이막을 멋지게 시작할 준비가 되셨다면 첫걸음을 내딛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일이든 작게 시작하고 지속적인 발전을 이뤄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은퇴 후에도 의미 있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길입니다.